가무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행복의 지름길을 찾는 중년 부부들에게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행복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알면 뭐해? 실천해야지. 실천해서 이웃에게 함께 나눕시다.
실천해서 이웃에게 나눕시다. 첫 번째 시간으로 중년부부의 권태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결혼식이 기억나시나요? 결혼 행진곡에 맞춰서 입장했죠. 그리고 지금까지 20년, 30년 살아오다 보니까 어느새 중년의 나이가 되었잖아요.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추스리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정말 애쓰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아우, 이 사람하고 사는 거 그만둘까? 이랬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런데 지금까지 잘 견뎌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온 것만으로도 잘하신 거예요.
그동안 자식들에게 할 만큼 하셨어요. 이제는 자식에게 하던 거 절반만이라도 여러분 자신과 또 배우자를 위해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돌보아 줄 때가 바로 중년기잖아요.
네.
행복한 부부관계보다 더 든든한 노후 준비는 없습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이 중년기라는 말이 없었어요. 그때 남자의 평균 수명은 45세였고 여자는 51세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지금 100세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년기가 아주 길어졌어요. 그래서 현대 심리학자들은 인생의 특수한 발달 단계로 중년기를 포함하였어요. 중년기는 언제부터죠? 여러분 잠자고 일어나거나 뭔가 좀 일을 좀 많이 하고 나면 몸이 뻐근하고 뻣뻣해지고 그런 증상 느끼셨죠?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어머 동안이시네요, 젊어 보여요? 이 얘기 한마디만 하면 기분 되게 좋아지고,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그 스마트폰 기기 사용하는데 조금 어렵고 또 인터넷 뭐 좀 해보려고 하면은 잘 안 돼서 짜증나고 이런 증상들을 느낄 때 아하, 내가 지금 서서히 중년기로 가고 있구나라고 느끼시면 돼요. 특별히 TV 홈쇼핑 같은 데 보면은 건강에 이런 게 좋대 저런 게 좋대라고 하면 저거 안 먹으면 내가 무슨 일이 생길 것 같고 건강에 대해서 걱정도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이때가 바로 중년기로 내가 완전히 접어들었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의 아파트 한 20년, 30년 살다 보면 어때요? 여기저기 고칠 거 많이 생기죠. 수리할 거 많이 생기죠. 그래서 리모델링 한다고 하잖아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20년, 30년 정도 살고 나면 리모델링 해야 돼요.
성경에도 보면은 중년기란 단어가 유일하게 시편에서 나오는데요.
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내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에 나의 세월은 연기처럼 사라져가고 내 마음은 풀처럼 말라 시들었으며 지붕 위에 외로운 한 마리 새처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내가 재를 음식같이 먹고 눈물을 물처럼 마십니다. 이 성경의 중년기의 이 표현들이 참 처절하게 그 뼛속까지 스며드는 그런 고독감, 또 고통, 이런 것들이 참 우리 마음에 와 닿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중년의 위기라는 말이 있는데요.
네.
지금까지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왔죠. 그런데 이 중년의 시기에 내가 잘 살아왔나? 앞으로는 어디로 가야 하지? 이제라고 자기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면서 되돌아보는 시기가 바로 중년기가 시작되는 시기인 것이죠. 몸도 마음도 약해지면서 위기를 겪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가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다른 각도에서 이제 되돌아보기도 하고, 또 지금까지는 성취, 목표 이렇게 밖으로만 에너지를 쏟았다면 이제 내 내면의 충실함과 그 다음에 내면의 완성을 위해서 에너지를 사용할 때가 바로 중년기가 되는 거죠.
네.
또 자신에 대해서도 이렇게 되돌아볼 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내 아내와 관계가 이제 잘 또 유지되고 있나? 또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지금까지 바라봤던 태도와 다르게, 이렇게 다르게 바라보는 때가 바로 중년기인 것입니다.
네.
중년의 위기를 잘 극복하고 나면 또 건강한 노년기를 우리는 맞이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무런 준비 없이 중년기를 이렇게 보내버리면 정말 준비 없이 추운 겨울을 맞이하는 그런 위험을 또 우리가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중년기는 청년에서 성인에서 노년으로 넘어가는 어떤 중간역, 간이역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중간역에서 어떻게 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저도 아줌마 이런 얘기 듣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아저씨란 얘기 듣고 여러분도 놀라셨죠? 내가 이렇게 늙었나?
예, 맞아요. 내가 정말 늙었나라고 서서히 생각을 하면서 당황할 때가 바로 중년기예요. 그러면서 이때 사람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젊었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고 확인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이에 아내도 남편도 심리적으로 신체적으로 큰 변화를 경험을 하게 돼요. 남자들은 어떤 경험을 하게 돼요?
중년기 남자들 신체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나죠.
네.
사춘기의 아이들이 호르몬이 이게 왕성하게 나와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이제 중년기 남성들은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네. 네.
모처럼 안 하던 조기 축구라도 한번 한 게임 하고 나면 온몸이 쑤시고 1박 2일 아마 끙끙대고, 예전에 안 그랬거든요.
그래, 막 그랬어요, 당시엔. 맞아요.
머리는 이제 슬슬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죠.
음흠,
또 눈은 이제 노안이 와서 작은 글씨라도 보려면 짜증이 나요.
음,
귀는 청력이 약해지고 그래서 이어폰 볼륨을 자꾸 올려야 되고, 찬 음식 먹으면 이도 좀 시리는 것 같고, 나름 운동도 하는데 옛날 입었던 옷들이 다 맞지를 않아요.
음.
참, 참 서글픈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네, 예.
설단 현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 혀끝에서는 맴도는데요.
아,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얼굴은 생각이 나는데 또 이름은 안 떠오르는 거예요.
음,
내가 이러다가 이게 치매로 가는 거 아니야?
음,
이런 걱정이 되기도 하죠.
네.
소변을 볼 때면 내 오줌발이 이제 옛날보다 약해졌네. 이런 것들은 이제 현실로 느끼는 거죠.
아,
또 밤이 되면 부부의 성생활도 어쩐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음.
나도 이제 남자로서 다 끝났나?
아직 안 끝났어요? 음,
발기부전이란 말이 이게 나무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아요. 참 마음은 여전히 한창 때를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내 몸은 따라주지 않는, 그렇게 위축되는 시기가 바로 우리 중년의 시기입니다.
음, 음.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어떤 그런 신체 변화가 일어나죠.
네. 네, 맞아요. 남편들이 화장실에서 그런 고민하는지 몰랐어요. 여자들도 여러 가지 몸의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특별히 여자들은 그 외모에 대단히 예민해져요. 거울 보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근데 그거 하고 나면 막 예전같이 안 나오니까 좀 속상해요. 팔자주름 많이 생겼잖아. 그죠? 그리고 여기 눈가 주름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몸매는 자꾸 뭐 이렇게 그 탄수화물 줄이라고 해서 엄청 줄이거든요. 근데 뱃살은 안 빠져. 왜 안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해도 옛날처럼은 안 돌아가는 거예요.
서울 시내 20대, 30대 옷가게 주 고객층이 40, 50대래요. 아무리 젊은 애들 옷 입는다고 젊은 사람이 되지는 않거든요. 남자들은 머리카락 빠진다라고 하는데 여자들은 정말 흰머리가 매번 나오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염색하려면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몸도 여기저기 아프고. 그뿐이에요. 그리고 이때 갱년기가 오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울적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적인 흥미도 서서히 떨어지고 내가 여자로서 끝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러고 보니까 남자랑 여자랑 남편이랑 아내랑 둘 다 나이 들어가면서 신체적으로 여기저기 약해지고 또 안 좋아지는 것이 많이 있네요. 그냥 저는 제 것만 생각을 했는데 남편도 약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못 느낀 것 같아요. 좀 미안하네요. 이제부터는 남편이 조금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다라고 하면은 제가 좀 엄청나게 걱정을 많이 해주면서 여보, 약 사다 줄까? 어디가 아픈데? 반응을 좀 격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보, 당신 진짜 소중한 사람이거든요. 당신 귀한 몸이니까요. 건강하셔야 돼요. 뭐 맛있는 거 해줄까?
당신도 귀한 몸이야. 내가 소중하게 여겨줄게.
네. 네, 고마워요.
저도 내 몸의 변화에만 민감했지 아내들이 또 그렇게 변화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몰랐네요. 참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네.
그런데 중년기가 되면 그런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마음도 많은 변화가 오더라고요.
네.
자꾸 나이를 계산해 봐요. 내 인생 이제 절반은 넘어간 것 같은데 한 20년, 30년 남았을까? 아니 내가 40년까지 살 수 있을까?
슬프다. <laughs> 네.
주변에서도 날 이제 청춘으로 봐주지 않아요.
청춘은 아니죠.
인생이 너무 빨리 지난 것 같고 벌써 아, 허무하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죠. 또 내 마음을 다 터놓고 이야기할 친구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참 고독하다 이런 마음 들고요. 아이들도 어릴 때는 아빠가 최고야 이런 말 하는 애들이 지금은 용돈 주세요, 생활비 이런 문제 아니면 저하고 대화하려 하지를 않아요.
네.
내가 무슨 은행인가? 집안에서도 어쩐지 애들하고 엄마하고는 많은 대화를 한 것 같은데 나는 좀 왕따 시키는 건가? 이런 소외감도 들기도 하고요. 또 지금까지 내가 잘 살아왔나? 또 내가 무슨 목표를 이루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참 자존감도 상하는데, 한 번은 우리 아들놈이 친구 집에 갔다 오더니 아빠, 우리 친구 집이 강남인데 우리 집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좋더라. 한 20억도 넘는데 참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그대로 뒀어요? 그럼 그 집에 가서 살아라 이놈아. 그렇게 하지 그랬어요 뭐. 네.
참 내가 이 세상에서 점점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초조감이나 무력감이 있는데 참 누군가가 날 인정해주고 또 여전히 멋있다고 하고 또 당신의 남성성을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은 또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시기가 또 중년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중년 외도가 뭐 아내나 집안의 불만이라서가 아니라 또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자존감 문제와 많이 걸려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에게 무시당하는 것 같고 어쩐지 부부간의 친밀감도 사라지고 대화도 조금 소원해지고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아직 젊었나? 자기 자신을 확인해 보려고 그 잘못된 방법으로 빠지는 게 중년기 외도라는 것입니다.
아, 그거 하면 안 돼요. 집안 폐가 망신해요. 아, 근데 남자들이 말하지 않으니까 저렇게 많은 생각이 있는지 몰랐네요. 아, 여자들만 그 중년기가 되면 우울한 줄 알았더니 남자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네. 허전하고 공허하고 조금 알겠어요. 근데 우리 여성들에게는 이 중년기가 되면서 조금 더 강해지는 마음도 생겨지는 것 같아요. 조선시대에 조선 왕조실록에 이런 기록이 있대요. 중년 여성이 호랑이를 때려잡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대요. 그 말은 중년기 여성이 되면 그만큼 강해지고 세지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중년 여성들이 가만히 보면 어때요? 배짱도 두둑해지고 옛날에는 남편이 말하면 그냥 고개를 숙이고 머리를 쪼아리고 이랬는데 지금 어떤지 뭐예요? 왜? 뭐 할 말 있어요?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배짱도 세지고 외부적인 활동도 많아지고 그리고 친구들도 정말 많이 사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활동들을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이제 과거에는 남편과 집과 애들밖에 몰랐는데 이제는 내가 좀 밖으로 또 활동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취미 활동도 하고 싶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을 남편이 자꾸 간섭을 하면은 이제 속상한 거죠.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 사람이 이제 점점 약해지는 것 같고 오히려 나를 의지하는 것 같고 그럼 나 어떡하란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져요. 조금 그렇게 고분고분하면 괜찮은데 자꾸 지적하고 간섭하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러면 아, 왜 꼰대야? 이 꼰대 같은 아저씨가 내 앞에 딱 붙어 있네? 이런 <laughs> 생각이 서서히 들어지는 것은 어찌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꼰대 같은 남편으로 안 보이려면 솔직히 말해서 그동안 아내도 열심히 살았으니까 집안일도 좀 도와주고 그러면 좋잖아요. 근데 자기는 엠 하고 있으면서 차려준 밥 다 먹고 집에 아무 일도 도와주지 않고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그러면은 이제 중년기쯤 오면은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다 사라져 버려요. 와이프 없으면 밥도 제대로 못 차려 먹을 거면서 큰 소리만 빵빵 치고. 근데 이 시기에 중년 여성들은 또 어떤 마음도 드냐면 이제 남편이 조기 퇴직, 명퇴도 하고 또 수입도 감소하잖아요. 돈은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하다못해 아르바이트라도 해야 되나? 파트타임으로 일이라도 해야 되나? 하는 압박감을 갖게 돼요. 경제적으로도 위기감을 느끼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가만히 내 삶을 돌아보면 내가 그렇게 지난 세월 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가 이런 삶의 결과를 맞이하려고 그렇게 고생했나? 라는 생각이 들면 괜히 남편이 미워진다니까요. 그냥 괜시리 미워져요. 너무 팍팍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나를 불행하게 만든 사람이 이 사람인가? 그 생각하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내들도 남편에 대해서 그런 섭섭한 마음이 많은 줄 몰랐네요. 참 미안한 마음이 들고요. 그런데 그런 마음은 잠깐이고 또 아내나 자녀 한마디 말 때문에 이상하게 자꾸 삐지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별일도 아닌데 내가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왜 잘 삐져요?
가족들에게 괜히 섭섭하기도 하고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내가 희생하고 살았는데 그러면서도 또 내가 가장으로서 마음도 넓게 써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쩐지 쪼다 같은 내 스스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과거보다 수입이 적다고 날 무시하나?
그거 아닌데.
내가 성적인 능력이 떨어져서 무시당하나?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웃기는 일인데 내 감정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여전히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남자들이, 중년기 남자들이 좀 속이 좁아지고 밴댕이 같이 되고, 그쵸? 맨날 삐지고, 화는 막 엄청 잘 내고, 그런 마음이 있었군요. 남자들은 무시당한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화를 잘 내고, 잘 삐지고, 짜증내고, 한마디로 말해서 쪼다같이 된다는 말이죠. 근데 아내들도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면 더 이상 남편을 존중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순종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인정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져요. 다시 말하면 그냥 조금 무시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좀 말이 거칠고 이렇게 눈짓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이 아니라 아이, 진짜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랑받지 못한 그 아내의 마음은 남편을 존중하지 않게 돼요. 남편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랑받지 못했구나라는 뜻이기도 하죠. 아내는 사랑을 원하지만 남편은 인정과 존중을 원하는 걸 조금 알게 됐어요. 그럼 여러분, 누가 먼저 시작해야 할까요? 힘 있는 자가 먼저 시작해야겠죠. 저렇게 중년기가 되면서 고개 숙인 남자가 되면서 자신감이 떨어지는 그 남편을 아내가 먼저 회복시켜주면 어떨까요? 여보, 당신은 뭘 해도 믿음이 가요. 여보, 힘내세요. 우리 아들이 당신 닮아서 정말 잘하고 있어요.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당신 같은 남편 만났으니까 내가 이 정도 살고 있는 것 같아. 여보, 진짜예요. 믿어져요?
믿어져요.
<laughs> 나와 한편인 남편이 진정으로 성숙한 남편이 되려면 아내가 이렇게 남편을 존중하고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특별히 자녀들 앞에서 남편의 권위를 세워주셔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애들 앞에서 아, 니네 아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니네 아빠는 못 말려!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애들아, 나는 참 너네 아빠 만나서 진짜 다행이야. 우리가 이 정도 살 수 있는 것도 니네 아빠 덕이야. 라고 하면서 자녀들 앞에서 남편의 권위를 세워주세요. 그렇게 아내의 존경을 받고 자녀에게 존중을 받는 그런 남편들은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중년기를 지나서 노년기를 갈 거예요. 아내를 아끼고 사랑하게 하려면 남편을 먼저 인정해 주세요. 그래서 성경에는 여러 번 여러 번 이런 말이 반복되어 있어요. 에베소서 5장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5장 24절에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러니까 남편이 잘할 때 말고 범사에 어떤 순간에 어떤 상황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냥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사랑을 끌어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나를 무시하나 존중하나 인정해주나 이런 점만 관심을 두었는데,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아내가 원하는 그런 사랑과 배려는 별로 생각하지 않았네요. 근데 나는 지금까지 결혼해 살면서 여전히 아내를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아내는 그렇게 느끼지 못한 것 같아서 참, 나는 열심히 한 것 같은데 그게 잘 전달되지 않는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정작 아내가 느끼지 못했다면은 그것은 내가 문제가 있구나.
네.
내가 표현하지 못했구나. 내 마음을 잘 전달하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시기에 아내의 관심사는 내가 여자로서 사랑받고 있는가? 내 남편이 정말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가? 바로 이런 점이네요. 아내의 몸을 좀 더 소중히 여겨야겠어요. 집안일도 아내가 요구하기 전에 먼저 남편들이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해주고 함께, 또 아내가 몸매가 푹 퍼진 아줌마 되었다고 놀리지 말고, 또 결혼할 때보다도 더 늙었다고 핀잔하지 말고 당신은 여전히 예뻐요, 이렇게 칭찬을 해주세요.
진짜?
비록 주름살은 더 늘었지만 그 평안한 마음에서 나오는 밝고 환한 얼굴, 이게 진짜 아름다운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사랑의 눈으로 보면 평생을 나와 함께 동고동락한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 모두의 아내인 것 같아요.
네.
참 남편의 사랑을 받는 아내는 얼굴에 빛이 나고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 거죠. 중년 아내의 얼굴은 누가 책임져요? 남편이 책임진다는 말이 참 맞는 말이네요. 이번 그 결혼 기념일에는 아내가 좋아하는 그 장미꽃, 붉은 장미꽃을 아내가 좋아하는데 그걸 선물하고 싶네요. 안개꽃하고 이렇게 섞어서 제 선물을 해야겠어요. 저는 원래 실용파라서 이렇게 꽃 선물하는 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맞아요. 막 시든다고 싫어하잖아.
곧 시들어버리면 아깝잖아요.
아, 예.
그런데 아내는 그 반대예요. 그런데 상대의 눈높이에 맞추어야 그게 진짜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아내의 마음에 꼭 드는 귀한 선물 이번에 꼭 하고 싶어요.
성경에 보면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또 에베소서에 보면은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보, 하루 종일 힘들었지?
네. <laughs> 당신도 힘들었을 거예요.
당신과 함께라서 나는 그래도 행복해. 당신 음식 솜씨는 여전히 최고야.
진짜? <laughs> 네.
여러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봅시다.
네, 실천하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오늘 실천해 볼 것은요, 감사 미소 실천해 봐요.
감,
감사해요, 여보.
사,
사랑해요.
미,
미안해요.
소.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도 소중한 사람이에요. 행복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알면 뭐해? 실천해야지.
실천해서 이웃에게 나눕시다.
실천해서 이웃에게 나눕시다.